안녕하세요. 형광펜 성경이 제공하는 성경공부, 오늘은 요한복음 십이 장입니다. 유월절 엿새 전에 예수께서 베다니에 이르셨습니다. 유월절 엿새 전이니까 십자가 지시기 얼마 안 남았네요. 이곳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로가 있는 곳입니다. 십일 장에서 살리셨어요. 거기서 예수를 위해서 잔치를 할새 마르다는 이를 보고 나사로는 예수와 함께 앉은 자 중에 있었습니다. 마리아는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의 발에 붓고 자기의 머리털로 그의 발을 씻으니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였습니다. 이 나드라는 게 나드 식물로 만든 그 향수인데요. 화장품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이 열매입니다. 이거는 음, 그 히말라야 지역에서만 난대요. 그래서 굉장히 비싸고 그 엑기스만 뽑아가지고 향기를 만드는 거기 때문에 엄청 비쌉니다. 이것은 삼백 데나리온 정도 되는 그 가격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삼백 데나리온이면 삼백 일치 일한 거니까 그 뭐 주일 빼고 오십 일 정도 되죠. 주일이 오십육 일. 그래서 휴일 빼도 일 년을 계속 일해야지만 벌 수 있는 돈이 삼백 데나리온이에요. 그러니까 연봉입니다. 그래서 가룟 유다는 이거 팔지, 그래서 가난한 자에게 주지 그랬냐 하면서 오히려 이거에 대해서 나무라거든요. 근데 그는 도적이기 때문에 돈의 궤를 맡는 자였기 때문에 거기서 훔쳐가려고 이런 식으로 말을 했던 겁니다. 마태복음에서는 제자들이 모두가 분해 여겼어요. 근데 여기서는 가룟 유다만 이렇게 말하거든요. 아마도 가룟 유다만 말했겠죠. 하지만 마태복음 입장도 함께 생각을 해보면은 제자들이 다 이 마음을 품었던 거예요. 하지만 가룟 유다는 특히나 말로 표현을 했고, 왜냐하면 그는 도적이기 때문에 가져가려고 했기 때문에 그렇다. 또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아먹을 자기 때문에 도적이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저를 가만두어라, 나의 장사할 날을 위해서 이를 두게 하라 그러는데, 앞에 나오는 저를 가만두어라는 마리아를 그만 괴롭혀라는 뜻이고, 그 다음에 밑에 나오는 이를 두게 하라는 이거는 달라요. 이를 두게 하라가 뭐냐면은 헬라어로 보니까 삼 인칭이에요. 물건을 말하는 겁니다. 물건을 두게 하라. 이게 무슨 뜻이겠습니까? 이 전체를 통해서 보면 하나밖에 없어요. 지금까지 나온 물건이요. 향유옥합 그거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향유를 예수님한테 한 번에 다 쏟아부어서 그걸 백 퍼센트 쓴 게 아니라 지금 남아있어요. 예수님께 부어드리긴 했는데 근데 아직까지 남아있고, 예수님께서는 나의 장사할 날을 위해서 이를 저장해놔라, 그걸 말하신 겁니다. 어, 우리가 이미지가 예수님께 한 번에 향유옥합 깨뜨려서 드린 느낌이 있지만 좀 남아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왜 이게 남겨둔다는 게 중요한 거냐면은, 요한 입장에서는 그 지금 예수님이 계속해서 자기가 죽을 것을 말하고 있다, 그것을 강조하고 있다, 이것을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나의 장사할 날이라는 것도 이렇게 쓰고 있는 겁니다.
또 팔 절도 마찬가지예요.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지만 난 항상 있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그래서 예수님께서 죽으신 거 그리고 부활하실 거, 그래서 제자들에게 좀 떠나 계시는 것을 말하는 거고요. 그뿐만 아니라 이제 부활해서 승천하실 때에도 제자들과 함께 있지 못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은 들어 올려진다라는 얘기를 요한복음에서 할 때는 어, 십자가에 들려 올려지는 것뿐만 아니라 부활해서 하늘로 승천하시는 것까지도 다 가-, 마찬가지의 개념을 갖고 있는 겁니다. 어쨌든 유대인들의 큰 무리가 예수께서 여기 계신 줄 알고 오니 이는 예수만 위함이 아니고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신 나사로도 보려고 했어요. 대제사장들이 나사로까지 죽이려고 모의를 합니다. 나사로 까닭에 많은 유대인들이 가서 예수를 믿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이튿날에는 명절에 온 무리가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오신 다음을 듣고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맞으려 나가서 외치면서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그러는데, 종려나무는 이렇게 옆에 보시는 대로 좀 야자수 나무같이 생겼습니다. 이런 나무인데 그 호산나는 아람어예요. 우리가 기도하오니 어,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소서 그런 뜻입니다. 응답하소서, 구원하소서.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느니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요 하더라. 예수는 한 어린 나귀를 만나서 타시니 이는 기록된 바 시온의 딸아 두려워하지 말아라. 보라 너의 왕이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신다라는 스가랴서 말씀을 이루고 있는 겁니다. 제자들은 처음에 이거가 무슨 뜻인지 깨닫지 못하다가 나중에 예수께서 영광을 얻으신 후에야, 그러니까 죽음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야 이것을 깨달았어요. 아, 예수님께서 이렇게 어, 이 스가랴서의 예언이 된 대로 나귀를 타신 거구나. 그래서 왕으로 오신 거구나. 그거를 나중에 기억을 한 겁니다. 나사로를 무덤에서 불러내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실 때 함께 있던 무리가 증거를 했습니다. 이에 무리가 예수를 맞음은 이 표적을 행하였음을 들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리새인들이 서로 말하되 볼지어다 너희의 하는 일이 쓸데없다. 보라 온 세상이 저를 쫓는도다 하니라 이러는데, 이것은 나중에 예수님께서 스스로가 죽으시고 부활, 부활하심으로써 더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보고 그리고 들음으로써 믿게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 영광을 받으신 후에. 그래서 온 세상이 예수님을 쫓게 되는 것을 이렇게 바리새인이 스스로 고백하는 듯한 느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물론 한탄하면서 얘기하는 거지만, 왜냐하면 무리들이 예수님을 쫓기를 원하지 않았으니까, 이 바리새인들은요. 그래서 이렇게 말하는 거지만 어떻게 보면은 이것을 요한이 일부러 쓰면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하심을 듣고 그 다음에 보고 예수님을 맞이하겠구나, 그리고 온 세상이 예수님을 쫓겠구나, 그것을 이렇게 쓴 거라고 보는 게 더 멋있는 표현인 것 같습니다. 이 온 세상을 그 이방인들까지도 포함한다라고 제가 말씀드린 게 왜 확대 해석이 아니냐면은 이십 절 때문에 그렇습니다. 명절에 예배하러 올라온 사람 중에 헬라인 몇 명이 있는데 그 헬라인들이 예수님한테 가고 싶었던 거예요. 근데 일단은 빌립한테 가서 청해서 어, 빌립 선생님, 우리가 예수님을 보고 싶습니다라고 말하거든요. 우리가 따르고 싶습니다. 우리가 믿고 싶습니다. 우리가 예수님께서 죽은 나사로를 살린 걸 우리도 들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겠죠. 근데 이 빌립이 안드레한테 가서 말합니다. 왜냐하면은 어, 빌립 스스로가 이제 믿지 못한 거예요. 이게 유대인들만을 위한 구원이지 이방인들까지도 이르는 구원이라고 생각을 못했던 것 같습니다. 사실 빌립만의 문제가 아니라 이거는 사도행전 초반에도 계속 그랬었어요. 그래서 그 예수님을 믿고 전하고 그러는 것은 어 그냥 유대인들이었어요. 외국에서 온 디아스포라들에게도 얘기를 했지만 어쨌든 그들도 외국에 살고 있는 유대인들이었기 때문에 유대인들을 향해서 복음이 전파되고 있었고, 그리고 예루살렘에서 떠나지도 않고 있었습니다. 야고보가 죽은 다음에, 그리고 바울이 이제 사도로서 부름을 받고 이방인을 위한 전도를 하고, 또 베드로에게 하나님의 환상이 나타나죠. 그래서 어 뭐 더러운 음식을 하늘에서 내려오게 한 다음에 네가 먹어라 싫습니다. 먹어라 싫습니다. 먹어라 싫습니다. 내가 정하다고 한 것을 네가 더럽다고 하지 말아라 하면서 이방인을 향한 하나님의 그 마음을 보여주시잖아요. 그때까지도 이 사도들도 몰랐어요. 아, 이방인을 위한 복음이 어, 나가야 된다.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그냥 유대인들만을 위해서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이런 상태에서 빌립이 안드레한테 가서 말하니까 안드레는 모자랍니까? 그냥 예수님한테 갖다 바치는 거 잘해요. 빌립하고는 다르게 안드레는 무조건 예수님한테 갖다 주고 보거든요. 어, 오병이어의 기적 때도 그랬었죠. 오병이어의 기적 때 빌립은 여기 있는 사람 다 먹으려면은 이백 데나리온이 오히려 부족합니다. 그렇게 말했었는데, 그냥 안드레는 그냥 예수님한테 일단 갖다 주고 봐요. 여기 물고기 조금 보리떡 조금 있는데 이것이 얼마나 되겠는지는 모르겠습니다 하고 예수님한테 갖다 주니까 예수님이 일을 하시잖아요. 그걸 통해서요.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빌립은 야, 이 헬라인들이 예수님에게 데려가는 거 이거 맞나? 왜냐면은 구원은 오직 유대인들만을 위한 건데 이들이 믿으려고 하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라고 모르고 있을 때 빌립이 안드레한테 가서 말해주니까 안드레는 그냥 일단 예수님한테 데려다 주는 겁니다. 안드레와 빌립이 예수께 가서 여짜온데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인자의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이게 뭐겠습니까? 이방인들을 향한 하나님의 복음에 전파되는 거, 그거를 말하는 거거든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지금도 계속해서 예수님이 스스로가 죽는 것을 미리 말하고 계시는 겁니다. 한 알을 그대로 있을, 있고 죽으면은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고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토록 보존하리라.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은 나를 따르라. 어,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으리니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저를 귀히 여기시느니라. 지금 내 마음이 민망하니 무슨 말을 하리요. 아버지여 나를 구원하여 이때를 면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내가 이때를 위하여 왔나이다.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옵소서 하시니 하늘에서 소리가 납니다. 내가 이미 영광스럽게 하였고 또다시 영광스럽게 하리라 하신데, 곁에 서서 듣는 무리들은 이게 지금 우레가 울렸다라고도 하고 어떤 사람들은 천사가 말하고 있다라고도 하는데, 이것은 일단은 예수님에게 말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 옆에 있는 사람들한테 들으라고 한 얘기였어요. 그래서 그 제자들 그리고 예수님을 쫓는 자들이 어, 믿게 하는 그런 거였거든요. 그리고 또 헬라인들도 몇 명이 지금 와 있는 거겠죠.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이 소리가 난 거는 나를 위한 게 아니다. 너네 들으라고 하는 얘기다. 이제 이 세상에 심판이 이르렀으니 이 세상에 임금이 쫓겨나리라. 내가 땅에서 들리면, 그러니까 이 들린다라는 것은 당연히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십자가에 올림을 받는 거, 그리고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시는 거, 그걸 다 말하는 겁니다. 내가 들리면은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끌어 이끌겠노라 하시니, 이렇게 말씀하시면 자기가 어떠한 죽음으로 죽을 것을 보이심이로라. 이에 무리가 대답하되 어, 우리는 율법에서 그리스도가 영원히 계신다 함을 들었는데 너는 어찌해서 인자가 들려야 하리라 하느냐? 인자가 누구냐? 율법에서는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가 영원히 산다라고 돼 있거든요. 그리스도가 영원히 계신다라고 하는 것은 뭐 시편도 그렇고 이사야도 그렇고 영원하리라 이게 말이 나와요. 어, 너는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아서 영원한 제사장이라 하셨도다 이 말도 있고, 이거는 하나님께서 맹세하고 변하지 않는 맹세라고 말씀하셨었거든요. 또 이사야서를 보면은 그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며, 그러니까 영원하다 그 뜻이겠죠. 또 다윗의 위에 앉아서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자금 이후로 영원토록 공평과 정의로 그것을 보존케 하실 것이다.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룰 것이다 라고 나왔었어요. 그래서 영원히 계셔야 되는데 왜 죽어야 된다고 하느냐? 인자가 누구냐? 예수께서 가라사대 아직 잠시 동안 빛이 너희 중에 있을 때 이 빛이 있는 동안에 다녀서 어둠에 붙잡히지 않게 하라. 어둠에 다니는 자는 그 가는 바를 알지 못하느니라. 너희가 아직 빛에 있을 동안에 빛을 믿으라. 그리하면은 빛의 아들이 되리라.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저희를 떠나서 숨으셨습니다. 이렇게 많은 표적을 행해도 안 믿는 이유는 왜냐하면 이사야서의 말씀을 이루게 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주여, 우리가 들은 바를 누가 믿었으며 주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나셨습니까? 저희가 능히 믿지 못하는 것은 이 까닭이니 이사야가 다시 말하였을 때 저희의 눈을 멀게 하시고 저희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셨으니 이는 저희로 하여금 눈으로 보고 마음으로 깨닫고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이사야가 이렇게 말했던 것은 주의 영광을 보고 주를 가리켜 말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관원 중에서도 저를 믿는 자가 많았어요. 바리새인들을 인해서 드러내놓고 말하지는 못하는데, 왜냐하면 출교당할까봐 두려워하는 거죠. 출교당하면은 어, 그 문둥병자랑 같은 취급을 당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가까이 뭐 가지도 못하고 이 미터 이내에 접근이 불가능해집니다. 그러니까 만나지도 못하고 어, 그 출교당한 자가 죽어도 곡을 하지 않아요. 그래서 굉장히 그 사회적으로 왕따를 당하게 되는데 그걸 두려워했습니다. 저희는 사람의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보다 더 사랑하였더라. 예수께서 외쳐 가라사대 나를 믿는 자는 나를 믿는 것이 아니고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며 나를 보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보는 것이다. 나는 세상에 빛으로 왔는데 여기 위에도 그 빛 가운데 있을 동안에 뭐 이런 식으로 말했잖아요. 아직 빛이 있을 동안에, 그리고 아직 잠시 동안 빛이 너희 중에 있으니 빛이 있을 동안에 이러는데 이 빛이 바로 예수님이에요. 내가 바로 빛으로 세상에 왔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있는 동안에 그것을 말했던 겁니다.
어, 나는 빛으로 세상에 왔으니 무릇 나를 믿는 자로 어두움에 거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사람이 이 말을 듣고 지키지 아니할지라도 내가 저를 심판하지 아니하노라. 내가 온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위함이 아니고 세상을 구원하려 위함이다. 나를 저버리고 내 말을 받지 않는 자를 심판할 이가 있으니 곧 나의 한 그 말이 마지막 날에 저를 심판하리라. 내가 내 자의로 말한 것이 아니다. 그래서 이 말한 것들이 다 영향력을 가질 수 있는 거죠. 내 말을 받지 않는 자, 이것을 심판할 이가 있으니 내가 말한 것이 내 말대로 한 게 아니라 나를 보내신 아버지의 말대로 했기 때문에 이것을 친히 명령해서 죽었기 때문에 그렇다. 그래서 그 한 말, 내가 한 말은 내가 한 말이 아니기 때문에 이 말로써 저희들이 마지막 날에 심판을 받을 것이다. 나는 그의 명령이 영생인 줄 아노라. 그러므로 나에 이르는 것은 내 아버지께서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이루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